12월 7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열왕기하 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68쪽 열왕기하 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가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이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이곳에 홀로 섰습니다. 저는 비록 이곳에 혼자 서 있지만 여러분이 계신 그곳, 여러분이 주님을 예배하는 그곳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3주 동안 대면하여 만날 수 없게 됩니다. 하루에 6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는 정말 위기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100명의 확진자도 많다고 여겨지던 그러한 시절에 비해 지금 이 600명이 넘는 확진자는 정말 우리에게 큰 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위기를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방역에 동참해야 되겠습니다. 교회도 이 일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 방역당국의 방침대로 앞으로 3주 동안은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지금이 강림절 기간인데 강림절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기다림을 상징하는 색깔이기도 하지만 사순절 기간에도 보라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난과 고난, 고통을 또 상징하는 것이 보라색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모여서 예배하지 말라는 것은 정말 죽기보다도 싫은 일입니다. 우리에게 성전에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이 일은 정말이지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대로 가다가는 하루 확진자 1000명을 넘어서는 것은 시간 문제일 테고, 이 위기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주세요. 지난 1년 동안 우리 너무나 잘 해왔습니다. 자랑스러운 성광의 식구 여러분, 앞으로 이 3주 동안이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는 더욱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리가 비록 성전이 아닐지라도 성전에 모여서 예배할 때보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성전에서 예배할 때보다 더 경건한 자세로 주님을 대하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하 5장에서 나아만의 병을 고쳐준 이적 이야기를 보았는데, 이제 계속해서 6장에서도 엘리사의 이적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이적 이야기는 5장에 나오는 나아만의 그 나병을 고쳐준 이적 이야기에 비해서, 또 내일 등장을 하게 될 이 아람과의 전쟁 이야기에 비해서 오늘 본문 이야기는 너무나 사소한 이야기예요. 너무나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의 그 사소하고도 소소한 일에도 관심 가져주시고 그 어려움 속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확증해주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엘리사는 선지 학교 이 생도들, 이제 본문에서는 선지자의 제자들 그랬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기를 예전 성경에는 생도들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신학생들이라는 의미거든요. 저는 그래서 생도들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신학생들. 이스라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엘리사가 훈련시키는 이 신학생들의 수가 늘어서 그들의 거처를 넓혀야 될 그러한 상황이 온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우상숭배가 아주 퍼져 있던 그런 그 상황이었는데 참된 선지자들은 박해를 받았고 또 백성들로부터도 외면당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신학생들이 늘어나서 거처를 넓혀야 된다는 이 상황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나아만의 병을 치유한 이적 이어서 이 사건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엘리사가 나아만이 살해했던 그것을 받았더라면 이렇게 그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애쓸 필요가 없었겠지요. 어느 시대든 하나님의 참된 일꾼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쉬운 방법, 그러니까 이제 뭐 돈의 힘 이런 것을 의지해서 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주 만물이 다 주님의 것이지만 우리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많은 소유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견뎌오고 버텨왔다는 거죠. 만나의 은혜가 그러한 것이고요. 선지생도들은, 신학생들은 엘리사의 허락을 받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이제 가게 해달라고 허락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가자고 요청을 합니다. 재목을 구하는 길에 엘리사가 동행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요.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그들이 엘리사를 얼마나 많이 의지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신학생들은 자신들을 종이라고 칭하면서 엘리사의 그런 그 권위에 대한, 영적 권위에 대한, 선생님의 이 권위에 대한 그들의 절대적인 인정 그리고 순종을 보여주는 그러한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신학생들의 간절한 요청에 엘리사가 동행하기를 수락하는데, 이것은 돌보심을 요구하는 그 주님의 백성들의 그 요청에 대해서 흔쾌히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또 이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요단에 도착해서 나무를 베던 중에 생도 중 한 명이, 신학생 중 한 명이 도끼를 물에 빠뜨립니다. 빌려온 도끼가 물에 빠지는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한 거예요. 당시에는 이 철 연장의 값이 비싸기도 했고, 또 이 신학생들의 형편이 도끼를 살 수 없을 만큼 아주 어려운 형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빌려와서 쓰던 건데 그것이 이제 물에 빠졌으니 얼마나 큰 낭패입니까? 그에게 도끼값을 변상할 만한 그런 그 여유가 없는 것은 당연하죠. 엘리사가 도끼가 어느 자리에 떨어졌는지를 묻고는 나뭇가지를 꺾어서 던지자 놀랍게도 그 무거운 가라앉았던 도끼가 떠올랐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자연계의 이런 그 순리, 법칙대로 움직이게 하셨지만 때로는 초월적인 힘을 또 허락하셔서 능력을 발휘하셔서 역사하실 때가 있다는 거죠. 본문에 엘리사가 이르되 라고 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종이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비록 사소한 일일지라도, 너무나 소소한 일일지라도 백성들의 그 곤란한 상황, 어려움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고 응답해 주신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타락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경건한 사람들인 이 선지학교의 생도들, 이 신학생들에게 나타난 이 이적은 다른 이적에 비하면, 앞, 뒤 이적들에 비하면 너무나 소소하고 사소한 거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음을, 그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증명해 주기에 충분한 그러한 이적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이 소소한 일상에, 우리 사소한 일에 주님은 관심 갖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떤 커다란 문제, 중병에 걸렸거나 큰 사업에 문제가 생겼거나 이러한 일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아주 소소하고 사소한 일에까지도 주님은 관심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사소하고 소소한 문제들을 간절히 주님 앞에 아뢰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우리의 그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 있잖아요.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냐, 내가 너에게 나의 영광을 위해서 응답하리라 말씀하시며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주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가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너무나 사소하고 소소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종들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비록 사소한 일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 소소한 일이지만 나에게는 너무나 크고 어려운 일들입니다. 주님께 간절히 아뢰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 고통과 이 어려움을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더욱더 소리 높여 찬양하는 우리의 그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너무나 위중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앞으로 3주 동안 온라인으로만 예배드려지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지금까지 우리의 믿음 든든히 지켜주셨는데 앞으로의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든든하게 튼튼하게 지켜주셔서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시고 지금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예배하며 또 말씀 가운데에 살아내며 그래서 이 고통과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고백하게 되는 귀한 은혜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멈춤을 통하여서 확진자들이 줄어들기를 바라고 코로나가 가라앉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총 더하여 주옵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이 제발 좀 이제는 멈춰지게 하시고 또 끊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상들이 회복되어지며 우리의 그 모든 예배가 온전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